네, 안녕하세요. SuriSuri JoSuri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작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요즘에, 요즘이 아니지. 어, 사람들이 정말 많이 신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네. 어, 예전부터 지금까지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어, 지금까지도 꾸준히 많이 들어오는 어, 제품 중 하나인데, 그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 여기 보이시나요? 네, 골든구스입니다. 골든구스. 요거는 다른 골든구스랑 다르게 좀, 어, 화려하네요. 어, 화려한 제품인데, 어, 디자인은 그 다른 골든구스와 비슷한, 어, 모델입니다. 음, 오늘 이 골든구스 두 개를 네, 제가 작업을 할 거고요. 제가 골든구스 신기 전에 제가 돈을 아끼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골든구스 신을 때 돈 아끼는 방법 하나. 골든구스는 내구성이 너무 약합니다. 밑창 보강을 새 거일 때 아니면은 한두 번 신고 밑창 보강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그래서 어, 아시는 분들, 골드, 골든구스 많이 신으시는 분들은 어, 새 거일 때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밑창 보강을 하고 난 뒤에 그리고 이제, 어, 착용을 하시는데, 음, 여기 보시면 여손님분은, 여성분은 지금 그나마 이게 많이 안 달았어요. 음. 지금 뒤쪽 보면은 여기 편마모가 많이 진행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성, 여성분 거는 이 정도고, 남성분 거는 지금 편마모가 너무 심해요. 지금 보시면 여기 봐요. 많이 달았죠? 음, 편마모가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잘못하면은 요 바닥에 생각보다 지금 골든구스가 여기가 중창이 두꺼운 것 같이 보이는데 절대 아니에요. 골든구스 깔창을 빼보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깔창이 이만큼 두꺼운 거예요. 안에는 사실상 요만큼밖에 없어요. 네. 일 센티미터도 안 돼요. 한, 아, 오 밀리미터? 한 오 밀리미터에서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두께밖에 안 돼요. 안에 텅텅 비었죠. 여기 두께 안에 비었잖아요. 네. 그래서 편마모 일으키면서 여기 안에가 잘못하면 구멍이 날 수가 있어요. 바닥이 물이 들어오고 구멍도 나고, 깔창이 이렇게 두껍다는 거, 골든구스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밑창 보강을 하고 신어야 됩니다. 네. 자, 파란색 제품은 제가 밑창 보강만 진행할 거예요. 파란색은. 빨간색 제품은, 어, 편마모가 심하기 때문에 요 띠를 교체를 해줘야 돼요. 음, 이 교체하기 전에 요 부족한 이제 편마모가 일어난 이 부위를 편마모 이만큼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새로 띠를 두르고 밑창 보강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어, 처음 샀을 때처럼 돌아가게 됩니다. 작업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요거는 띠부터 제거를 해야 돼요.
이거는 밑창 보강을 바로 진행하면 되고요. 시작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일 차적으로는 띠를 먼저 떼, 떼줄 겁니다. 띠를 제거 후 편마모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 골든구스의 가죽띠 보이시죠? 가죽띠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네, 보이시죠? 네, 중창의 가죽띠를 전부 제거를 하고, 그 다음 여기에 있는 편마모가 일으킨 부분을 조금 만들어준 다음에, 메꿔준 다음에 띠를 다시 해볼게요. 여기 편마모 잡은 거 보이시나요? 네, 여기 밑창인데 밑창과 같이 지금 뒤에도 똑같이 편마모가 잡은 거 보이시죠? 원래 이 부위가 없었어요. 네, 근데 제가 그 밑창을 만들어서 편마모가 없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띠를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자, 골든구스 가죽띠. 띠 교체한 거 보이시나요? 네. 자, 편마모 잡아놓고 이제 띠까지 교체하니까 기존처럼, 기존과 똑같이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띠까지 교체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밑창 보강만 딱 하면은 마무리 됩니다. 자, 밑창 보강 하러 가볼까요? 자, 골든구스 완성했습니다. 제가 앞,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골든구스는 꼭 밑창 보강을 하고 신으셔야 합니다. 네, 골든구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신발은 어, 기존에 편마모가 많이 일어나지 않아서 밑창 보강만 한 겁니다. 음. 이제 회색깔로 한 이유는 어, 골든구스 자체가 빈티지한 모델이기 때문에 회색으로 해야지 좀 이질감이 없이 지금처럼 어, 깔끔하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비브람 회색깔로 해서 이질감 없이 밑창 보강을 완료했습니다. 네.
그리고 음, 여기 빨간색 아, 뭐 편마모도 있었고 띠도 교체했고, 네, 밑창 보강까지 한 제품인데요. 기존에 편마모가 심했었거든요. 네, 여기 편마모 심했던 부분을 제가 이제 메꿔놓고 이 띠를 새로 새 걸로 바꿨어요. 띠를. 그러고 난 다음에 밑창 보강을 진행한 것입니다. 네, 네, 요것도 완료됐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시면은 밑창 보강이 깔끔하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 띠 부분에 보면 제가 원래 띠가 그 이렇게 데미지가 없어요. 데미지 같이 디자인이 없는데 제가 이 디자인 자체도 어, 빈티지한 어, 디자인을 제가 임의적으로 넣어준, 만들어준 겁니다. 어, 네, 이쁘죠? 완전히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골든구스 두 개 밑창 보강을 보여드렸고요. 네, 골든구스는 무조건 말씀드렸듯이 밑창 보강을 하고 신어야 된다. 왜냐? 내구성이 없으므로. 그게 돈을 아끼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골든구스 신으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서 어, 밑창 보강을 꼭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에 또 어, 괜찮은 복원 작업이 있으면은 어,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